안녕하세요. 제이푸드테크 아나운서 송규하입니다. 요즘 식당을 운영하시는 이 사장님들 사이에서 가장 큰 이슈는 바로 서빙 로봇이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은 식당의 영업이익을 상승시켜주고 인건비는 절감시켜주는 서빙 로봇 LG전자 클로이 2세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LG전자 클로이 2세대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에 많은 양을 서빙할 수 있는 게 우리 클로이 2세대의 장점 중 하나고요. 주행 성능을 더욱더 업그레이드 시켜주면서 특히 멀티 로봇을 운영하실 때 그 전에 단점들이 더욱더 개선이 되었습니다. 또 고객에게 즐거움을 주게 되는데요. 자, 이 귀여운 표정이 클로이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가게 홍보 영상이나 문구 그리고 이미지들을 LED 화면에 직접 삽입을 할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클로이가 직접 손님의 자리까지 에스코트 해드립니다. 특히 이 주행 음성까지 변경할 수 있다고 하니까 사장님이 마음에 드시는 음성으로 변경하시는 것도 좋겠네요. LG전자 클로이 2세대, 1세대와 어떻게 달라졌는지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LG전자 클로이 2세대는 더욱더 많은 기능들이 추가가 되었는데요. 기존의 1세대에서는 서빙이나 크루즈, 그리고 이동, 음성 설정이 가능했다면 2세대에서는 서빙과 그리고 퇴식 크루즈, 안내, 또 원하시는 이미지와 영상, 텍스트를 추가 문구로 삽입할 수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LG전자 클로이 2세대 만나봤습니다. 가게를 운영하시는 사장님들이 서빙 로봇을 사용하시고 더욱더 편리하고 행복하게 가게를 운영하시길 바라겠고요. 궁금하신 내용, 더욱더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채널에 제이푸드테크 검색하셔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한 가지, 바로 이 서빙 로봇의 구매, 개통, 사용 신청은 KT 공식 대리점 제이푸드테크를 이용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 자, 그리고 마지막 유튜브에 제이푸드테크 검색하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